안녕하세요. 카카오톡 기본 활용 2편. 오늘은 배울 거는 글자 크기 변경하기, 이모티콘 보내기, 사진 보내고 받고 저장하고 전달하기, 이 세 가지 부분을 배울 거예요. 먼저 카카오톡에서 내가 친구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그게 너무 작거나 안 보일 때 하는 방법, 글자 크기 변경하기 한번 볼게요. 문자 메시지의 경우에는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글자 크기를 이렇게 확대하면 글자가 늘어나죠. 그런데 카카오톡은 아무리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도 글자가 늘어나지 않아요. 커지지 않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카카오톡에 들어오셔서 여기 친구 목록이나 채팅 목록 상관없이 둘 중에 하나를 눌러요. 누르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꽃 모양 무늬에 환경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이것도 한번 터치해줘요. 터치해주면은 이 세 가지 항목이 뜨는데 그 중에서 전체 설정을 눌러요. 전체 설정을 누르신 다음에 글자는 화면에서 보이는 거기 때문에 화면을 눌러요. 자, 화면 눌렀어요. 화면 눌렀더니 글자 크기 이렇게 위에 떠 있네요. 이 부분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아래 보면 동그란 모양의 바가 있어요. 이걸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은 오른쪽으로 움직이게 되면 글자가 커지는 거, 왼쪽으로 움직이게 되면 글자가 작아지는 거예요. 내 눈의 상태에 맞게 조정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설명해 드렸는데 핸드폰으로 같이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핸드폰에 들어와서 우리는 지금 뭘 하고 있는 거냐면 카카오톡에 있는 글자를 수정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카카오톡을 실행을 해요. 카카오톡에 들어와서 첫 번째 친구 목록이나 두 번째 채팅 목록이나 두 개 다 괜찮다고 말씀드렸죠. 위로 쭉 올라가서 어디? 여기 꽃 모양의 환경 설정을 눌러요. 누르면 전체 설정 들어가요. 들어와서 글자는 화면에 보이는 거니까 화면 눌러줘요. 중간 부분에 있는 화면 눌러요. 눌러서 우리는 글자 크기를 변경할 거기 때문에 첫 번째 항목인 글자 크기 눌러요. 누르게 되면 여기 중간에 가, 그 다음에 큰 가, 그리고 동그라미 보이시죠? 이 동그라미를 손을 누르고 이렇게 움직이면 글자 커지고 왼쪽으로 가게 되면 글자가 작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시면은 내 글자 크기를 변경할 수 있어요. 이거는 확인 뭐 이런 거 없고 이렇게 뒤로 가게 누르셔서 하시게 되면 글자 크기가 변경될 수 있어요.
자, 이런 방법으로 글자를 손으로 오므리고 피는 게 아니라 설정에 들어가서 바꾸는 방법 알려드렸어요. 자, 이번에는 이모티콘 보내기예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글자로 자기 기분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나 화났어 표현하는 게 아니라 이모티콘으로 이렇게 만화 같은 애니메이션에다가 자기의 감정을 실어 보내는 거예요. 이모티콘이라고 해요. 자, 이모티콘을 보내려고 하면 내가 보내고자 하는 그 채팅 목록에 들어가서 저는 저희 딸을 골랐어요. 자, 여기 채팅 목록에 들어오셔서 여기 저희 딸을 골랐어요. 고른 상태에서 터치하면은 중간에 이렇게 플러스하고 이렇게 빈 공간에 스마일 모양의 그림이 있어요. 그러면 이 스마일 모양의 그림, 동그란 거 눈에 잘 안 보이지만 여기를 터치를 해요. 터치를 하게 되면 아까는 안 보였던 여러 가지 이렇게 애니메이션에 이렇게 이모티콘들이 많이 뜨는데, 이 이모티콘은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움직여 보면은 더 많은 종류의 이모티콘들도 있고, 또 아래 방향으로 움직이면 같은 종류의 다른 표정을 짓고 있는 이모티콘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렇게 쭉 골라서 저는 여기 이렇게 라이언 이걸 터치를 하고, 그 다음에는 늘 중요한 게 뭐냐면 요걸 터치하신 상태에서 요거 비행기를 터치해야지만 그 상대편한테, 저희 딸한테 이모티콘이 갈 수 있어요. 그러면 저희 여기 보면은 저희 딸이 있죠. 딸이 있고 이모티콘이 갔는데 여기 보면은 숫자 1이나 하고 시간이 적혀 있어요. 이거는 아직 저희 딸이 그 이모티콘을 확인 안 한 거예요. 자, 이것도 한번 같이 실습해 볼까요? 자, 핸드폰 한번 들여다보세요. 자, 카톡에 들어와서 어디 간다 그랬어요? 채팅 여기. 이거 기억나시죠? 여기 누르신 상태에서 저는 저희 딸한테 보낼 거니까 딸을 딱 터치를 해요. 터치하니까 자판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제가 아까 어디 누르라 그랬어요? 요거 뭐죠? 스마일 모양 터치를 해요. 그랬더니 이렇게 많은 이모티콘이 뜨네요. 이 이모티콘을 이렇게 옆으로 넘겨보면은 다른 이모티콘, 다른 이모티콘 이렇게 떠요. 그치요? 그리고 이렇게 아래로 봐도 아래도 이렇게 그 같은 종류의 다른 모양을 하고 있는 이모티콘이 있어요. 그 중에서 저는 여기 첫 번째 있는 이 안녕하세요 이모티콘을 터치하고, 그럼 여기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거는 지금 전송된 게 아니고 뭘 눌러야 된다 그랬죠? 그렇죠. 여기 비행기를 누르면 저희 딸한테 이 이모티콘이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아직 일자 숫자 안 지워져 있죠? 아직 저희 딸이 안 읽은 거예요. 자, 이모티콘을 보내는 방법 생각보다 쉽죠? 이제는 꼭 글로만 쓰지 마시고 이렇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모티콘을 활용하셔서 보내는 방법을 한번 실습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할 거는, 자, 이모티콘 보내는 거 했어요. 자, 사진 보내기, 저장하기, 전달하기 방법 알려드릴게요. 카톡으로 내가 친구한테 사진 보내는 방법, 그리고 친구가 보낸 사진을 내 폰에 저장하는 방법, 다른 사람이 보낸 사진을 전달하는 방법, 이 세 가지 방법 설명드릴게요. 먼저 여기 보시면 채팅 목록에 들어와요. 채팅 목록에 들어오셔서 내가 사진 보낼 사람을 선택을 해요. 선택한 상태에서 보시게 되면 중간에 여기 이렇게 하얀 공간에 플러스라는 게 보여요. 플러스를 터치하게 되면 여러 가지 목록이 뜨는데 우리는 사진을 보낼 거니까 앨범을 터치해요. 앨범을 누르면 사진이 두 개밖에 안 나와 있어요. 그럴 때 당황하지 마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체 보기를 터치를 해요. 전체 보기를 누르게 되면은 사진이 이렇게 많이 뜨는데 그 중에서 내가 하나를 골라요. 고르면은 옆에 있는 거랑 좀 다르죠. 옆에 있는 동그라미만 있고 이거는 동그라미가 노랗게 되면서 숫자 1, 한 장 보내니까 1이라고 뜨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전송을 누르게 되면 내 상대편한테 내가 내 사진을 하나 보내게 된 거예요. 그림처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스마트폰으로 한번 실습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스마트폰을 킨 상태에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자, 카톡에 들어왔어요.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 뭐냐면은 카톡으로 사진 보내는 방법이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 지금 제가 어디 들어왔어요? 채팅 목록에 들어왔죠. 채팅 목록에서 사진 보낼 사람을 골라요. 자, 이렇게 골라서 이렇게 터치를 하게 되면 이제 아까 여기서 우리가 고르는 방법은 어디? 여기 플러스 터치를 해요. 그래서 앨범을 누르라 그랬죠. 누르니까 사진이 두 개밖에 안 뜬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더 많은 사진을 보고 싶으면은 전체 누르면 이렇게 사진이 많이 뜨지요. 여기 동그라미가 다 표시되어 있는 건 고르라는 표시예요. 그러면 제가 골라볼게요. 하나 골랐으니까 이게 숫자 1이 표시되죠. 그리고 어떻게 전송을 누르게 되면 제가 제 친구한테 사진을 보낸 거예요. 이렇게 사진을 보내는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자료 볼게요. 자, 사진이 이렇게 친구한테 갔어요. 자, 갔는데 그 다음에는 사진을 한 장 보내니까 자꾸 띵동띵동 소리가 난단 말이에요. 사진을 여러 장 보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아까처럼 채팅 목록 들어가고 플러스 들어가면 다 똑같아요. 똑같이 앨범 다 똑같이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전체 보기 누르니까 어떤 화면이 떴어요? 이렇게 많은 화면이 떴죠. 이거는 사진을 30장까지 보낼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일단 3장 골라볼게요. 하나, 둘, 셋 고르고 뭐 눌러야 돼요? 전송을 누르면 그 친구한테 사진이 3장이 가게 되어 있어요. 한꺼번에. 자, 요것도 한번 실습 한번 해볼까요? 자, 볼게요. 자, 이렇게 와서 카톡에 들어가서 우리 지금 카톡으로 사진 보내기 하는 거잖아요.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보낼 친구를 이렇게 여기 보면 채팅 목록에 들어와서 이렇게 친구를 눌러요. 누른 상태에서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누르게 되면 우리가 사진을 보낼 거기 때문에 앨범. 그렇게 되면은 여기 보시게 되면은 사진이 몇 개 없지요. 그럼 어떻게 전체 보게 들어가서 지금 뭐 하는 거죠? 우리가 여러 개를 한꺼번에 보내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할 거를 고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5장, 5장 골랐어요. 고르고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5개 돼 있죠? 전송을 눌러줘요. 전송을 눌러주면 이렇게 친구한테 한꺼번에 사진이 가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다시 우리 화면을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친구한테 사진을 묶어 보내는 거예요. 이거는 최대 30장까지 묶어 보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사진을 묶어 보내는 방법이죠. 플러스 들어가고 전체 보기 들어가고. 네, 그러면 이렇게 한꺼번에 사진이 한꺼번에 갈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이번에는 상대방이 나한테 보내온 사진을 저장하는 방법이에요. 상대방이 나한테 사진을 보냈는데 내가 이 나무가 이게 너무 멋있어. 그래서 내가 갖고 싶으면은 그 사진을 눌러요. 누르게 되면 이렇게 화면에 밑에 보면은 아래로 화살표가 있는 게 있고 위로 화살표 있고 휴지통이 있고 점 3개가 있어요. 아래 화살표는 뭐냐면 뜻이 저장하기, 저장하기. 처음에 어떻게 한다고요? 내가 저장하고 싶은 사진을 탁 눌러요. 이렇게 누르고 그 다음에 화면을 보게 되면 저장하기라는 항목이 뜨거든요. 거기에 저장을 하게 되면 이게 내 폰의 갤러리에 저장이 돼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상대방이 보내온 문자나 사진을 전달하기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는 뭐냐 하면 상대방이 나한테 보낸 걸 갖다가 내가 갤러리에 저장했다가 다시 또 공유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사진을 꾹 누르면 전달, 공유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떠요.
떴을 때 전달은 뭐냐면은 카톡방 내에서만, 카톡방에 있는 다른 친구한테 전달하는 거예요. 다른 상대편한테. 그게 전달이고, 공유는 뭐냐면은 이 공유는 카톡뿐만 아니라 밴드라던가 뭐 메시지라던가 더 큰 범위로 공유하는 거예요. 전달과 공유가 조금 다른데, 전달은 카톡방 내에서, 그러니까 카톡 내에서만, 공유는 조금 더 큰 개념의 여러 가지 뭐 카톡이라던가 밴드라던가 메시지라던가 다양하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요거 우리 한번 다시 한번 테스트 한번 실습 한번 해볼까요? 네, 볼게요. 자, 카톡에 들어갔어요. 들어갔더니 그 친구가 이렇게 저한테 보낸 사진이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저장하라고 되어 있죠. 저장. 저장을 누르면은 이렇게 묶음 사진을 할 거냐, 이 사진만 할 거냐 물어봐요. 그러면 저는 이 사진만 한 장만 한다고 할게요. 자, 그러면 저장되었습니다 라고 뜨죠? 그러면 이거는 갤러리에 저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전달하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걸 꾹 눌러요. 꾹 누르면 전달할 거냐 공유할 거냐 물어봐요. 그러면 공유 한번 해볼게요. 공유는 큰 개념이라 해서 넓게 전달하는 거라 그랬어요. 그러면 공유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여러 가지 항목이 떠요. 어디로 공유할 건지, 내가 카톡으로 할 건지 메시지로 할 건지 뜨거든요. 여러 가지 이렇게 아주 많은 공유 방법이 있어요. 공유는 넓게 전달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카톡도 메시지도 다 가능한 거예요. 공유하고 전달은 그런 방식이 약간 달라요. 자, 이렇게 해서 상대방이 보내온 사진이나 문자나 이런 거를 전달하거나 공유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자, 오늘 배운 게 뭐뭐였죠? 자, 오늘 배운 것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 한번 해보세요. 사진을 전달하기, 저장하기, 그 다음에 보내기, 또 사진도 방법에서 한 장만 보내기, 여러 장 보내기. 자, 이런 것들을 배우셨어요. 이런 거를 많이 활용해 보시고 또 이모티콘 보내는 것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꼭 글자로 보내시는 게 아니라 그 이모티콘을 잘 찾아서 내 기분을 이모티콘으로 보내는 방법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세요. 자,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강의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